네, 안녕하세요. 어, 안승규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그 Day two 어플리케이션 개발자가 알아야 할 쿠버네티스 기술 이야기인데요. 이게 Day two라고 적으니까 이게 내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사실 Day two가 그 보통 이제 컨퍼런스 가면 Day one, Day two 이렇게 제목이 붙거든요. 우리 이제 보통 백일 이렇게 모든 거에 붙잖아요. 이제 기본이듯이 Day one은 보통 이제 개념적인 얘기를 할 때 말하는 거고, Day two는 그 운영까지도 관여한 좀 세부적인 내용을 얘기할 때 Day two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발표할 내용은 쿠버네티스 기술 이야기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쿠버네티스 기반의 앱 배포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안승규고요. 지금 에스케이텔레콤 엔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고 어, Kubernetes Korea Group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 플랫폼이나 아니면 개발 쪽에 좀 참여를 했었는데, 어, 중요한 거는 지금 요 아까 keynote에서 들으셨죠? 요 디스코드 혹시 다운 안 받으신 분들은 다운 받으세요. 요번 지금 다운 받으시면 뒤에 다시 또 큐알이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자료를 좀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어, 오늘 발표할 내용은 어, 이게 앞부분에 좀 이렇게 흐릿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은 지난 사월에 Kubernetes Korea Group meetup 때 발표를 했었어요. 그 어, 데보션 Tech Day랑 같이 co-work하면서 어, 그때 이 내용을 다 발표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사십오 분짜리였거든요. 근데 어, 이 내용을 다 적고 나서 발표를 하려고 봤더니 요 앞에 요 그 disruption까지 발표하는데 한, 한, 한 거의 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시간을 오버했었는데 그래서 그 뒤에 거는 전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나머지는 내가 이제 이 칠월 우리 삼 일 날 어, 이때 그 케이씨디 Kubernetes Community Day 때 할 때 발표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어, 그러면 이제 요 앞부분이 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요 앞부분은 정말 쿠버네티스의 순전히 기술 얘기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쿠버네티스에 어떻게 쿠버네티스 resource가 뭐고 있고 어떻게 배포하고 또 어떤, 어떤 것들을 쓸 수 있는지, 네트워크는 어떻게 구성되는지 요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요 지난 사월에 있는 발표 자료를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거에 이어서 이제 컨테이너 기반의 이제 개발 프로세스를 우리가 좀 살펴보고, 기존에 우리가 이제 컨테이너를 쓰지 않았을 때 개발 프로세스로 주로 이제 그 배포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저, 그 현재 우리가 컨테이너 쿠버네티스 기반으로 개발 배포하는 프로세스가 어떻게 있는지 좀 알아보고, 그 어플리케이션 배포를 어떻게 하는지, 그 배포 전략들은 뭐가 있고 실제로 배포 전략들을 어떻게 쿠버네티스 상에서 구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배포 전략 구현할 때 어, 당연히 이제 workflow 프로세스들이 필요한데 대부분은 아마 Jenkins를 많이 쓰실 텐데 혹은 뭐 Tekton이라든지 뭐 새로 나온 기능 기술들을 쓰실 텐데 저희는 이제 Argo workflow를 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했던 부분들, 이 오픈 소스에 대한 내용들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을 좀 체크하냐고 그 시계를 좀 자, 다시 볼 거예요. 어, 이 그 Kubernetes Korea Group 아까 Discord 여기서 들어가시면 어, 이전에 있던 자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부랴부랴 자료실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 발표 자료, 요 그 피디에프랑 발표 영상 링크가 그리고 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지금 가입하셔서 그 채널 발표 자료실 채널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오늘 발표한 내용도, 내용도 바로 그 Discord에도 올려놓을게요. 그럼 첫 번째 이제 Kubernetes 기반 개발 배포 프로세스인데, 보통 우리가 그 컨테이너 어, 이미지 파일이라 그러면 보통 이제 컨테이너 파일 이미지 파일이거든요. 이때 이제 컨테이너 이미지 파일들은 당연히 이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 binary 파일이 포함되고 있는 파일을 우리가 보통 이미지 파일이라고 지칭을 하죠. 그래서 그 이, 그 이 개발하는 프로세스를 좀 보면 어 먼저 이제 프로그램 개발을 local에서 다 하죠. 뭐 서버에서 하든 local에서 하든 이제 소스 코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런 소스 코드들을 실제로 build를 하고 뭐 바이, 바이트로 그 build를 하든지 아니면 뭐 binary 파일이 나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파일들이 나와요. 바이트 코드든지. 자바 같은 경우는 요번에 얘기할 얘기는 주로 자바에 대한 내용인데 어, 자바 같은 경우는 이제 binary 파일이 jar 파일로 나오죠. 이게 합쳐져 가지고 artifact 파일로. 그리고 나면 이 jar 파일을 가지고 이미지 build를 합니다. 그래서 요 일반적으로 컴파일 그 바이트 코드로 만드는 build와 이미지 build, 요 두 가지가 보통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continuous integration 씨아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사실 이미지 build는 필요가 없죠. 그 일반적으로 프로세스를 한다 그러면은 프로세스로 개발한다 그러면은 근데 어, 컨테이너 기반으로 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미지 build를 해야 되고 이 이미지 build를 해서 이 이미지 파일을 이미지 저장소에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저장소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운영 서버로 전송을 하는데 어, 이 이미지 저장소에 올라간 그 이미지를 운영 서버에 전송하는 방법이 Kubernetes는 이렇게 resource YAML 파일로 저, 그 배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resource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서버 대수에 상관없이 바로 이제 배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declarative하게 배포를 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이미지 저장소에 이미지 파일을 올리는 거와 그 다음에 이제 운영 서버에 전송하는 부분들을 우리는 continuous deployment 혹은 continuous delivery라고 합니다. 그 보통 씨아이씨디는 이렇게 이 네 가지를 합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어플리케이션 배포를 Kubernetes 하는 거 보면 대부분 이런 방식이에요. 그 밑에 이제 Kubernetes가 있고 이제 그 요게 이제 Spring Boot 아이콘인데 요 초록색이 네, 요, 요게 Spring Boot 아이콘인데 그래서 그냥 Java를 만약에 배포한다고 했으면은 이 노드에다가 이렇게 Spring Boot를 이제 뭐 리플리카 지금 세 개를 띄웠죠. 그리고 나서 이제 Kubernetes에 이게 이제 pod라고 보면 어, 요게 이제 서비스가 Kubernetes 서비스 타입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서비스가 실제로 이거는 resource는 아니죠. 이거는 그 네트워크만 잡아주는 그런 어떤 YAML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술 파일이다 보시면 되고 실제로 이 서비스에 의해서 이 pod들에 다 그 네트워크가 연결되는 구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앞단에 당연히 load balancer가 있겠죠. 그러면 바깥에서 이렇게 들어올 때 load balancer를 타고 그 다음에 이 서비스로 다 연결됐기 때문에 이렇게 load balancer가 이렇게 데이터가 south, north, south 그, 그 네트워크는 이렇게 통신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load balancer만 쓰는 게 아니라 요즘엔 이제 ingress라는 것도 많이 쓰죠. 그래서 아까 load balancer가 물론 어, AWS 같은 거는 엘세븐도 있는데 application load balancer도 있는데 어, 만약에 이 앞단에 이게 전, 진짜 엘포 load balancer다 그러면 요 ingress controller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gress controller를 넣고 그 ingress controller를 다시 서비스로 연결하면은 그러면은 그 load balancer가 알아서 어, ingress controller를 통해서 이 서비스에 연결되고 ingress controller를 통할 때 바로 엘세븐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이 도메인 기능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도 배포를 해, 많이 써요. 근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ingress controller가 하나만 있죠. 이게 칸이 그래서 그런 건데 이거를 여러 개 넣을 수도 있고 여러 노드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ingress controller는 어, 또 다른 어플리, application load balancer 역할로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 전용 노드로 쓸 수 있고 그리고 그 다른 pod에는 다 workload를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요 여기 같은 경우는 노드 공이 번이 이제 그 load balancer application load balancer 역할을 해주는 ingress controller가 올라가고 나머지는 이 pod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그 배포를 한다. 이게 아주 가장 기본적인 배포 현재까지 방식입니다. 이거를 이거를 넘어가는 방식은 사실 보지 못했어요. 물론 안에 이제 그 east west 방식은 또 이제 뭐 엠에스에이로 구성하든지 하겠지만 아무튼 이게 이제 기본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 그 아 이게 저 피디에프네요. <laughs> 그래서 이게 안 됐는 어, 이게 애니메이션이 안 됐는데 어, 보시면은 어, 먼저 이 사용자가 그 이미지 파일을 이미지 서버에 이렇게 올리죠. 그래서 이미지 이렇게 이미지 먼저 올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요 아스키 파일 이 그 파일 그 YAML 파일을 실제적으로 Kubernetes 에이피아이 서버에 배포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이걸 이제 그 kubectl 명령어로 배포를 하든지 아니면 이제 REST 에이피아이를 바로 호출하죠. Kubernetes 에이피아이에. 그러면 바로 이 해당되는 그 Kubernetes에서 scheduler에 의해서 어떤 서버에 뜰 건지가 결정이 되고 그리고 나면 해당되는 이미지가 그 노드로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운로드 돼서 해당되는 컨테이너를 기동시키죠. 이걸 자동으로 실행시켜요. 근데 이걸 자동으로 실행시킬 때 아까 요 YAML 파일에는 서비스, 아까 서비스 말씀드렸죠. 서비스도 같이 배포돼요. 그래서 이 load balancer가 이 서비스로 이 컨테이너를 또 연결시킵니다. 네트워크로 자동으로. 그래서 배포가 일어나면 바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 서버에서 컨테이너를 띄우고 바로 load balancer에 자동으로 연결시켜주는 구조로 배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배포가 되게 쉬운 거죠. 우리는 기술한 description 한 것만 가지고 declarative하게 선언해주고 바로 에이피아이 서버에 호출만 해주면 나머지는 다 알아서 돌아간다. 이게 이제 쿠버네티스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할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컨테이너 기반으로 이렇게 하시려면은 아까와 같은 그런 그, 그 이미지를 말고 이런 것들을 그 배포하는 것들을 이렇게 그 YAML 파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배포 전략이 한 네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는 빼고 recreate라는 건 빼고 그거는 그냥 삭제하고 다시 배포한다는 개념이니까 그건 빼고 어, 요 세 가지 전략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배포 전략이 rolling update입니다. 그래서 rolling update는 보통 이 두 버전이 동시에 조지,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replica set의 이 replica set이라는 게 뭐냐면 이 서비스가 아까 pod를 연결 네트워크로 연결시킨다 그랬잖아요. 그 연결시킬 때 어떤 replica set을 정할까라는 거를 replica set으로 연결, 같이 이제 연결을 해요. 그래서 replica set이 이 pod 몇 개를 띄울 건지를 연결 그, 그 관여를 하고 서비스는 그 replica set을 통해서 이 pod를 사실은 연결한다. 레이블 매칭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거는 rolling 배포를 하면 두 번이 두 버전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요때 max surge와 max unavailable이라는 값을 가지고 이걸 몇 개를 띄우고 이게 그 요걸 이제 rolling update 할 때 몇 개를 죽이고 할까라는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제 돌아가는 게 이게 구 버전 blue 버전이고 이거 신버전 green 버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실행 중이고 하나가 실행 하나가 시작 중인 pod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다 시작이 되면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제 그 실제 중지된 pod들이 이제 삭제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넘어갑니다. 여기서 지금 하나가 넘어갔고 여기 돌고 있고 이건 뜨고 있고 그럼 또 여기 삭제되고 또 하나 들어오고 그리고 삭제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버전과 신버전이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그 방법이 rolling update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blue green deployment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그 아까 그 서비스에서 replica set을 이용해서 rolling update를 한다는데 얘도 그 걔도 selector를 결국은 사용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selector를 사용한다라고 치면 이 blue green 배포예요. 그래서 selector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replica set가 있으면 요거를 선택하고 요거를 선택하겠다. 이렇게 바로바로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이 서비스에서. 그래서 이 해당되는 그 blue green 그 배포는 사실은 두 개가 바로 공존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용량은 순간적으로 완전히 그 blue green이 끝나기 전까지는 한번 배포가 되면 보통 어, 두 배의 용량을 갖는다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green으로 배, 아, blue로 배포를 한 기존 버전이 있고 신버전으로 배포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연결시키지 않았다가 신버전으로 딱 연결하고 구버전을 끊는 방식이죠. 그래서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 여기서 서비스에서 이 레이블을 가지고 끊기 때문에 어 이거 그 로, blue green은 그러면 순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실 있죠. 있어요. 아까 rolling update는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거고 그 blue green 같은 경우는 순단이 있습니다. 어느 때 여기를 잠깐 끊고 여기를 연결할 때. 그때 이제 근데 너무 찰나기 때문에 그것들은 사실 인식하기는 좀 쉽지 않죠. 우리가 웹에서 막 누르고 있다가 어 안 되는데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되잖아요. 그게 아주 극히 일부 소수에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장애라고 보질 않아요. 근데 mission critical한 경우에는 사실상 이것도 약간 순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용량이 두 배 필요하다. 이걸 보시면 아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canary release가 세 번째 방법입니다. 어, 간혹 이거를 까나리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까나리라고 절대 발음하시면 안 된다. 왜냐하면 그건 액젓이에요. <laughs> 그렇죠? 예, 여기에 쓸 수 없는 겁니다. 카나리아란 말도 안 맞아요. 이 카나리아 이거 원래 새잖아요. 새. 탄광에서 그 이 가스가 누출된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 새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카나리아 새인데 그 까나리 액젓으로 비교한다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제발 <laughs> canary release라고 얘기해 주시고, 이전 instance의 작은 하위 집합만 새로운 instance로 교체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배포가 돼 있어요. Green, 아 blue가. 근데 green 배포를 하나를 해보는 거예요. 새 버전을. 그리고 실제적으로 두 개 다 가게끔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사분의 일은 일로 가겠죠. 나머지 사분의 삼은 일로 가겠죠. 그러니까 아주 극히 일부 사람 사용자들에게만 문제가 나타났을 문제가 나타났을 때 그분 그 사람들을 캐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전체에 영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러면 요 사분의 일은 문제가 있었네. 야, 우리 빨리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자 하고 바로 바꿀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근데 이 canary release는 실제적으로 중요한 거는 여기서 특정 집단을 가지고 여기서 그 신규 버전을 쓰게끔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뭐 그냥 불특정하게 이쪽으로 가게끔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정하기 나름인데 그거는 뭐 약간 에이비 테스트 개념이랑도 비슷한데 실제적으로는 다른 거죠. 왜냐하면 이 가는 이 퍼센트가 다르니까. 아무튼 canary release를 하고 운영의 새 버전을 할 때 되게 도움을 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anary release도 사실상은 내가 승인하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배포하고 나서 나머지 쭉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새 여기서 이게 green이 백 퍼센트가 되고 이게 하나도 blue가 영 퍼센트가 되는 순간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승인, 승인이 필요하고 앞에 blue green도 딱 보고 관리자의 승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운용 배포의 최종 배포를 일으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런 것들은 사실 이게 딱 보니까 이거 이미지 캡처잖아요. 예, 이거는 어, Kubernetes 패턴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Kubernetes 패턴이라는 책에서 살짝 발췌해 가지고 한 거예요. 어, 근데 제가 모르고 여기다가 출처를 안 적었어요. 어, 제가 번역했기 때문에 그냥 <laughs> 넣습니다. 그래서 Kubernetes 패턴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괜찮은 책이니까. 어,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떤 배포 전략을 알았으면 우리가 이거를 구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현하는 방법은 요렇습니다. 뭐냐, 어떻게 하냐면 Argo rollout을 쓰면 배포, 배포 전략을 쉽게 구현할 수가 있어요. 아까 뭐 replica set 이런 얘기 막 했잖아요. 서비스가 어디 쳐다보고. 근데 이 먼저 그 Argo rollout, rollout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딱 구성이 됩니다. 최초에 이 어플리케이션 그 deployment로 Spring Boot을 배포를 하면 요 해당되는 배포하는 것들이 원래는 떠야 되잖아요. 그 resource를 가지고. 근데 사실상은 resource를 가지고 뜨질 않아요. 그 우리가 이제 그렇게 그렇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 리, resource 안 뜨게 replicas를 제로로 놓고 그러면은 resource는 안 잡아먹지만 이미 리플, deployment라는 개념은 가지고 있죠. Argo rollout을 딱 배포를 해요. 이거는 이제 custom resource거든요. 얘를 배포를 딱 하면 Argo rollout에도 어, 몇 개의 replica를 띄워라라는 개념 가져, 그 설, 설정이 있습니다. 그